Applied Engineering Statistics, 공업통계 응용, Discrete Probability Distribution, 이산확률 분포 동영상 강의입니다. 네, 가족 이야기 쌍둥이들 얘기입니다. 아빠로서 이제 쌍둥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려고 애는 쓰지만 또 못할 때도 있고 미안할 때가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아빠가 나타나면 반가워해주고 그러는 것들이 늘 고맙기는 합니다. 아이들은 반대로 아빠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잠깐 돌아보면 아빠가 선생님인 건 알고 있어요. 대학교가 뭔지 이런 건 잘 모르지만, 그래서 아빠 뭐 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아빠도 선생님이라서 학교에 가서 뭘 가르치는 사람이야 라고 하면, 아이들이 아는 선생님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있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생각을 해서 아빠도 그러면 세모, 네모, 동그라미 같은 거 가르쳐? 라고 물어보죠. 그럼 엉, 맞아. 아빠도 세모, 네모, 동그라미를 가르치지. 그래서 어느 날 아이가 돌아왔을 때 저한테 이렇게 그림을 그려준 적이 있어요. 이건 이미 여러 번 그려서 굉장히 잘 그리는 상태가 돼서 할아버지 할머니 댁 갔을 때 이제 <laughs> 그림을 그린 건데, 아빠가 이렇게 지휘봉이나 펜을 들고 세모, 네모, 동그라미를 그리는 거죠. 세모, 네모, 동그라미를 그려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빠 오늘 세모, 네모, 동그라미 잘 가르치고 왔어? 라고 했을 때 아이가 아니, 아이들이 잘 못 알아들었나 봐. 어려운가 봐. 라고 했더니 어떻게 쉽게 가르쳐야지. <laughs> 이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입장에서는 아빠가 일단 뭐를 하는 사람이다 라는 거는 선생님이다, 그 정도 개념으로 이해하고 있다고 봐요. 그리고 나서 가끔씩은 제가 주말에 이제 학교에서 근무도 하고 하기 때문에 학교에 데리고 오는 일이 간혹 있습니다. 간혹. 근데 너무 옛날에 데리고 와서 요즘은 사진을 찾을 수가 없네요. 네. 예전에 학교에 데리고 온 적이 있는데 찾지를 못하겠네. 네. 지도를 통해서 찾을 수가 있을 텐데, 지도를 통해서 한번 지도를 통해서 찾을 수가 없나?
왜 못 찾지? 지도, 장소 안 되나? 네, 안 되나 보네요. 나중에 찾으면 한번 그러면 공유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아빠 학교에 오면 아빠 연구실에 이제 들어와서 잠깐 앉아있다 가는 거기 때문에 교실이나 이런 거는 이제 당연히 볼 일이 없죠. 주말에 오면 닫혀 있고. 그래서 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제 연구실 그 공간에 저와 학생들이 있고 거기서 세모, 네모, 동그라미를 가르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이들 생각에는 거기에 많이 앉을 수도 없는데 아빠는 학생이 아빠 학교에는 친구들이 몇 명 없나 보다 <laughs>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친구 몇 명 있어? 라고 하면은 이제 10명 있어, 20명 있어, 한 학생, 한 반에 학생이 40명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이지? 이제 <laughs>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거의 한 1년어치 사진을 대충 훑어보고 있는데 찾을 수가 없네요. 왜 없지? 네. 한 1년 동안, 1년 아직 1년이 안 됐구나. 1년 범위에는 학교에 한번 왔었을 법도 한데 없네요. 네, 왜냐면 주말에 제가 바쁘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데리고 왔다가 가는 때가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오는데 잘 찾을 수가 없군요. 네, 한번 진짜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네. 사진 한 장만 보고 찾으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찾았네요. 네. 제 연구실에 와서 <laughs> 네. 상어 이 탈을 쓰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모습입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 이 공간만 보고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빠 친구는 한 4명 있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비켜봐봐.
스티커죠.
봐봐.
이제 뺄래?
이제 빼예.
네.
이제 빼줄까?
그래서 아이들에게 아빠의 직업이 특별한 어떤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기가 아는 직업이라는 점이 아이들에게는 이해하기 좀 쉬운 <laughs> 방향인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자기들이 아는 선생님과 이제 우리 학교에 놀러 왔을 때, 아버지 직장에 놀러 왔을 때의 공간이 좀 일치가 안 되니까 이게 뭐지? 이런 느낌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쌍둥이들 얘기였고요. 다음에 또 생각나는 거 한두 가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죠.
네, 음이항 분포입니다. 음이항 분포는 기하 분포가 첫 번째 성공이라면 음이항 분포는 n번째 성공이에요. n번째 성공. 그러니까 뭐 이것도 다 선수 과목에서 얘기했던 거고, 사실 이제 요 파트부터는 뭐 추가적으로 그렇게 얘기할 게 많지 않아 가지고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계속 실패와 성공을 거듭하다가 세 번째 성공이 나온 거를 따지면 그 전까지는, 여기까지는 이 전체 횟수가 x번이라고 했을 때 여기까지는 x- 한 번인데 두 번 성공을 한 거죠. 여기는 베르누이 시행으로 한 번 해서 성공을 한 겁니다. 그렇게 두 가지가 결합이 돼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항분포와 음이항 분포로 봤을 때 x- 한 번에다가 p의 성공 확률 똑같이 하는데 대신 그걸 r- 한 번 성공을 하는 겁니다. 전체가 r번 성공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르누이 분포가, 색깔을 좀 맞출게요. 베르누이 분포 똑같이 성공률 p인 걸로 당연히 성공을 해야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r- 한 번, 뒤쪽에서 한 번 해서 r번 성공을 한 게 됩니다. 그러면 요 파란색 부분, 요거의 확률을 구하면 요 이항분포 확률값이거든요. 요 이항분포 확률값. 거기다가 베르누이 분포 확률값 P죠. 얘가 성공할 확률 P죠. 이 두 개 곱하면 P를 이쪽으로 넣으면 네, 여기가 R승이 되면은 이거랑 똑같죠. 그래서 음이항 분포가 이런 식으로 정의가 가능하다라는 거고, 이 X값을 다르게 생각을 하면은 기하 분포 첫 번째 성공하는데 걸린 횟수, 두 번째 성공하는데 걸린 횟수, 세 번째 성공하는데 걸린 횟수를 각각 다 더하면 전체 세 번 성공하는데 걸린 횟수가 나오니까 그걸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 이겁니다. 이 두 번째 요게 왜 중요하냐면 기하 분포 각각에 대해서 얘네들의 평균이 p분의 1이고 바로 위에 살펴봤었죠. 잠깐 위에 올라가 p분의 1이고 분산은 1-p, p제곱분의 1-p였습니다. 근데 이게 R번 성공해야 되니까 R개가 모여 있잖아요. 그러면 이걸 여기가 기하 분포인데 이걸 음이항으로 확장할 때는 R배가 되는 거죠. 따라서 P분의 R이 되는 거고요. 얘도 분산이 그냥 서로 독립이면 R 곱하고 1-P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왼쪽에 보이는 것 같은 식이 유도가 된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이항 분포는 기하 분포를 좀 확장한 그런 개념이다. 마치 베르누이 분포를 확장을 하면은 이항 분포가 되듯이. 그래서 기하와 음이항은 베르누이와 이항의 관계에 가깝다라는 겁니다. 예. 이해되셨나요? 네. 예제 5-5 음이항 분포 지금 여기 얘기하고 있는데, 네, 같이 또 이것도 실습으로 한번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이항 분포 실습 한번 보겠습니다. 네, 똑같이 이제 SciPy, 네, Science Python인가 보네요. Stats import로 해서 negative binomial이라는 함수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예제에 보면 이제 세 번 나오면 중단한다, 뭐 이런 거거든요. 아, 확률값이 좀 잘못됐네. 확률값이 8개가 50개 중에 불량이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50분의 8, 네. 100분의 16, 16%가 되겠죠. 그래서 역시 이제 1만 개를 생성을 했고요. 뭐 히스토그램, density plot 쭉쭉쭉 그리고 평균 구해보고 이론적 평균은 P분의 R이죠. 네, 좀 이상한데. 네, P분의 R이고 variance는 P제곱 1-P R 곱한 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게 실제 값과 얼마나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제 5-5가 83.71%예요. 뭐냐면 요 확률에서 불량이 3개 나오면 중단한다 라고 했을 때 10개 이상 검사할 확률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10 이상이 된 게 전체에서 몇 개냐를 세보면 10 이상 나올 확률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실행을 하면 네, 음이항 분포도 이런 식으로 예, 오른쪽 right skew가 많이 된 그런 분포가 그려지고요. 요거는 지금 개수가 좀 많아서 density plot도 좀 우아하게 잘 그려집니다. 네. 그래서 보면 이론적 평균이랑 너무 다른데? 왜 이러지?
이론적 평균이 15.8474인데 네. Ideal mean은 18.75네. 얘네들이 사용하는 음이항 분포의 그 분포식이 제가 사용하는 거랑 달라서 보정을 해줘야 될 수도 있기는 합니다. 네, 잠깐 좀 찾아보고 올게요, 라이브러리를. 네, 중간에 좀 끊어서 미안하고요. 아, 이게 왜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 알게 된 게 요 Science Python Stats의 nbinom이 저희가 일반적으로 정의하는 nbinom이랑 달라요. 여기서 보면 우리는 요게 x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네, number of failure, 실패한 횟수를 변수로 따로 씁니다. 여기 지금 n이 우리한테는 r이거든요. R. R입니다. R. 그래서 <laughs> 요게 좀 달라요. 왜 이렇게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실패한 횟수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냐? 실패한 횟수랑 성공한 횟수가 합쳐서 지금 10번이 넘기를 바라는 거니까 우리는 이게 3이니까 네, 요거를 7로 잡아야 되고요. 네, 여기는 지금 실패한 횟수의 평균을 구한 거니까 실패한 횟수의 평균에다가 성공한 횟수 3을 더해야 됩니다. 네. 이 정의가 달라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이 값들은 지금 실패한 횟수만 세고 있는 거예요. 실패한 횟수만 세고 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뭐 분산은 똑같을 거니까 네, 보면은 네, 이제 비슷해졌죠. 평균이 이론적으로 18.75번 만에 세 번 성공을 하게 되는데 샘플 데이터로 봤을 때도 3을 더했더니 18.7에 가깝게 나왔고 variance도 비슷하게 나왔고 책에서는 그냥 이론적으로 구한 거 0.8371이라고 했는데 예, 샘플 데이터로 봤을 때는 0.8353이 나왔다. 3보다 같거나 크다가 아니죠, 지금. 네. 10보다 같거나 크다죠. 네. 요걸 바꾸고 다시 한번 돌리겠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네. 약간 지금 또 숫자가 달라졌지만 좀 비슷한 게 나올 때까지 한번 돌려볼까요? 네, 비슷해졌네요. 굉장히 비슷한 숫자가 나왔다. 그래서 여기 가끔씩 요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제가 지금 한 것처럼 구글에서 요 라이브러리의 함수, 요 라이브러리의 함수 scipy stats라는 라이브러리에서 nbinom이라는 함수가 어떻게 정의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네, 요 scipy라는 함수 해서 쭉 읽었더니 뭐 여러분들 번역기 돌려도 되지만 예, number of trial, 시행의 횟수가 아니라 number of failure, 실패의 횟수로 정의되는 좀 독특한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착오 없기를 바랍니다. 네, 포아송 분포입니다. 포아송 분포는 일정한 시간이나 범위 동안 발생하는 사건 횟수 x를 우리가 표현하는 거고요. 식이 조금 여러분들이 보기 싫게 생겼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 factorial도 들어가고 지수도 들어가고 막 이렇게 돼 있죠. 거기다 exponential 지수죠. 근데 얘는 이제 포아송 과정, 포아송 process를 따르는 애에 대한 건데요. 이 포아송 process라는 게 뭐냐면 포아송 실험을 기반으로 하는 겁니다. 일정 시간 혹은 범위에서의 발생 횟수, 그게 이제 요 얘기죠. 근데 이제 포아송 process, 포아송 실험을 기반으로 하는 확률 변수와 그 확률 분포, 확률 값의 특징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세 가지만 살펴보면 서로 다른 시간 혹은 범위에 대해서는 독립성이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몇 번 발생할지랑 여기서 몇 번 발생할지를 각각 xi와 xj라는 이름으로 표현한다고 했을 때 얘가 숫자가 몇 개 되느냐와 얘가 숫자가 몇 개 되느냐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베르누이 시행이랑 똑같은데 이제 한 번을 쪼갤 수 없고 요때 요 시간대에 요 시간대라고 할 수 있고, 그게 아니고 그냥 어느 공원에서 일정 영역마다 잡초가 난다. 한 풀 하나를 이렇게 딱 떼 놓을 수가 없잖아요. 어떤 곳은 풀이 모여 있고 어떤 곳은 띄엄띄엄 있으니까. 그래서 면적 단위로 이렇게 나눈다라고 했을 때 여기를 I, 여기를 J라고 했을 때 여기에 잡초의 발생수와 여기에 잡초의 발생수는 포아송 process이고 서로 독립입니다. 네. 두 번째, 시간 비례성이라 그래서 여기 보시면 0에서 t까지의 어떤 시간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를 들면 0에서 t까지의 시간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에 몇 개 발생을 하냐? 여기에 그러니까 하나, 좀 짧은 시간 단위라서 여기에 사건이 한 번 발생할 확률은 여기에서 K개, 뭐 예를 들어 3이라고 하죠. 한 3배쯤, 요거의 3배쯤 되는 게 있다면 이 안에서 한 번 발생할 확률과 비교했을 때 정확히 시간의 범위의 크기에 비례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사건이 한 번 발생할, 교통사고가 한 번 발생할 확률과 여기에서 교통사고가 한 번 발생할 확률은 서로 3배 차이가 난다는 거죠. 당연히 여기가 더 길겠죠. 이거를 역시나 오른쪽에 범위 문제로 바꾼다면 여기서 잡초가 하나 발생할 확률과 여기서 잡초가 하나 발생할 확률은 역시나 3배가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포아송 과정을 가정을 하면 많은 계산이 편리해지죠. 그냥 범위, 시간적 범위, 공간적 범위를 기준으로 그냥 배수만 처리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포아송 과정의 비중복성이라 그래서 지금 다 꽤 작은 시간 단위인데요. 그러니까 두 번 이상 반복하기 힘든 그런 시간 단위라는 뜻인데 그거를 세 번째 아예 정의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요 시간 단위가 혹은 요 공간 단위가 꽤 작다면 한 번은 발생할 수 있지만 두 번은 거의 발생하지 않는 걸로 처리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걸 이용하면 아주 짧은 시간 단위에서의 발생 확률을 가지고 이항분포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걸 활용을 하면 이항분포, 그러니까 베르누이 시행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왜냐면 요 정도 구간에 한 번 발생할 확률은 우리가 알고, 근데 그걸 거기서 두 번은 발생 안 하니까 0 아니면 1이죠. 그러면 베르누이 시행이 되는 거죠. 그럼 베르누이 시행을 요 구간들에 대해서 다다다다다다 모아놓으면 베르누이 시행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반복되는 모임이니까 이항분포가 되겠습니다. 네. 기대값과 분산만 알면은 끝나는데요. 기대값과 분산이 똑같다는 점이 이 분포의 특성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사실 생각하면 간단한데 단위 포아송 과정의 단위 범위, 확률을 한정할 수 있는 두 번 반복되지 않는, 사건이 반복되지 않는 단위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은 그게 시간으로 늘어날 때 횟수도 그만큼 곱해질 거고 분산도 딱 그만큼 곱해질 거거든요. 서로 독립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똑같이 늘어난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주 짧은 단위 사건에서는 평균과 분산이 똑같은데 그게 똑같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 둘이 계속 똑같이 늘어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포아송 분포의 실습에 대해서는 요거를 과제로 낼 거고요. 뭐 이것도 뭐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포아송 분포에 대해서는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기 바랍니다. 네, 분포 비교입니다. 초기화 분포, 이항 분포, 포아송 분포가 산업공학, 특히 이제 품질관리 쪽에서 가장 많이 쓰는 세 가지 확률 분포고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 과목에서도 이 세 가지를 비교를 했지만 다시 한번 간단히 비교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초기화 분포는 비독립이고요. 종속사건 혹은 비복원 추출이라고 볼 수 있고, 그게 무슨 얘기냐면 앞에서 벌어진 사건에 의해서 그 다음 사건의 확률값이 달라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 불량이 나오면 불량 개수가 줄어들었으니까 그 다음은 불량이 나올 가능성이 줄어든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이항분포는 복원 추출, 독립사건. 그러니까 복원 추출이기 때문에 불량을 뽑았어도 다시 넣고 통 안에서 또 하나를 꺼내기 때문에 불량이 될 확률이 바뀌지가 않아요. 앞에서 불량이 나왔던, 정상품이 나왔던 그 다음에 샘플 뽑을 때 불량이 나올 확률은 늘 똑같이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독립이죠. 서로 상관이 없죠. 포아송 분포도 사실은 독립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쓰지 않았지만 하지만 구간별로 아주 작은 구간을 나눴을 때는 서로 독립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독립과 비독립의 경계가 있는 거고요. 성격으로 따지면 얘네들은 되게 비슷하고 얘는 약간 조금 의미가 다르죠. 얘는 범위, 시간 단위가 딱 구획이 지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아주 좁은 범위나 아주 좁은 시간 단위로 봤을 때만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초기화 분포의 파라미터는 전체 개수, 그 중에 불량의 개수, 그러니까 불량의 비율은 P가 되죠. 예, 그 불량의 개수가 NP가 되는 거고, 샘플의 크기, 그 중에 불량, 샘플 안에서의 불량의 개수 이렇게 됩니다. 이항 분포는 여기 모집단 개수와 모집단의 불량의 수는 중요하지 않고 그 비율만 중요하다라고 봐서 파라미터가 하나 줄어들었습니다. 포아송 분포는 샘플 크기도 정할 수 없고 일정 범위이기 때문에 그 범위에 몇 개가 평균적으로 발생하는가를 M 혹은 람다로 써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평균적으로 람다개 발생하는데 몇 개가 발생할 확률이냐, 이렇게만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게 제가 따로 안 썼지만 여러분들 눈치를 챘겠지만 여기는 평균이고요. 평균이 small n 곱하기 large n분의 m, 그러니까 여기 np가 되죠. np, np개가 됩니다. 이항분포도 똑같이 np개가 되죠. 포아송 분포도 m이 됩니다. 따라서 이 m을 우리가 np라고 근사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개가 같아질 때는 np가 되면 람다를 거의 대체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분산이겠죠. 앞에서도 봤지만 분산이 NPQC, 요 보정계수가 있는 상황에서 NPQC가 되는데 이항분포는 보정계수 없이 NPQ가 되니까 NP1-P가 됩니다. 네.
이게 NP 1-P죠. 네. 거기에 보정계수가 하나 붙은 거고요. 포아송 분포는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람다죠. 이 부분이 좀 제 생각하기가 좀 곤란한 거고요. P가 몹시 작다면 이게 거의 1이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게 람다다. 이렇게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가 다 한 덩어리라고 생각을 했을 때 쉽게 다른 쪽으로 변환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예제 5-7도 역시 과제로 낼 건데요. 여러분들이 1학기 때는 그 선수 과목에서는 이걸 뭐 지오지브라나 아니면 엑셀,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그렸을 텐데 파이썬으로 한번 그려보기를 바랍니다. 네, 이산확률 분포 동영상 강의가 끝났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길어졌고요. 이산확률 분포에 대한 설명이 한번 끝났지만 연속 확률 분포 그리고 그 뒤에 또 확률 분포 여러 가지 성질들을 다루는 챕터에서 다시 한번 또 요 얘기들이 등장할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공부한 거를 실습도 해보셔야 될 거고 퀴즈 과제 나갈 또 퀴즈도 봐야 되겠지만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공부도 많이 하고 연습도 많이 해서 개념을 잘 익혀놓고 나중에 다른 단원에서 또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 단원은 그 공업통계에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나도 중요한 단원입니다. 네. 당연히 통계학을 다루는 그 과목에서 확률 분포의 성질을 충실하게 이해하는 것은 기초 중의 기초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단원들을 충실하게 이해하고 어느 정도는 조금 자신감을, 아주 세부적인 건 아니더라도 아 이거 그거 그거 하는 거지 라는 정도의 개념을 확실하게 세워놓고 다음 단원으로 넘어가기를 바랍니다. 그럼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 질문 많이 해주시고 과제 제때제때 내고 저는 다음 동영상 강의와 교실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